안녕하세요. 코사임당입니다. 여러분, 오늘부터는요, 실제로 아두이노 회로를 구성해서 mBlock으로 코딩을 하여 아두이노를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첫 번째로 오늘은 LED를 깜빡여 볼 건데요. LED는 무엇이고 회로는 어떻게 연결하는 건지, mBlock으로 어떤 코딩을 해서 어떻게 업로드를 하는 건지 차근차근 저와 함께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볼게요. 먼저 회로를 구성할 때 필요한 두 가지 부품에 대해서만 간단히 알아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요, 브레드보드라는 부품입니다. 한국말로는 빵판이라고도 하는데요. 이거는 납땜을 하지 않고서도 이것저것 회로를 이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동일 라인의 구멍은 이렇게 미리 납땜해서 연결해놨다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 브레드보드가 없다면 어떠한 부품과 부품을 연결해 줄 때 다 전기가 통할 수 있는 물질로 납땜을 하나하나 해줘야 될 거예요. 하지만 이 브레드보드가 있으면 여기 있는 이 구멍에 연결을 해주고 납땜이 돼 있는 선 내에 다른 것을 연결해주면 자동으로 납땜이 된 기능을 구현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이는 거는요, LED라는 전구 부품입니다. 이 부분이 불빛을 내게 되고요. 이 바깥 캡에 어떤 색을 씌워놨느냐에 따라서 그 불빛의 색이 결정되게 됩니다. 그림과 같이 빨간색 캡을 씌워놓은 경우는 빨간색 불빛을 내게 되고, 노란색, 초록색, 파란색 등 여러 가지 색깔의 부품들이 있습니다. 이 LED에 보시면 이렇게 이 브레드보드에 연결할 수 있는 다리가 두 개가 있는데요. 하나는 짧고 하나는 길게 되어 있습니다. 짧은 거는 회로의 마이너스 측에, 긴 거는 회로의 플러스 측에 연결하시면 되는데요. 이것과 같은 경우 반대로 꽂아주시게 되면 제대로 회로가 작동하지 않게 되기 때문에 반드시 마이너스와 플러스 방향을 제대로 꽂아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저랑 같이 이 브레드보드와 LED를 사용해서 아두이노로 전구를 깜빡여 볼 건데요. 아두이노로 전구를 깜빡일 수 있는 방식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면 analogWrite라고 하나가 써 있고 digitalWrite라고 하나 써 있는데, analog 방식으로 아두이노를 구현시킬 수도 있고 digital 방식으로 아두이노를 구현시킬 수도 있습니다. analog는요, 최대와 최소 중에 연속된 값을 가지고 이것이 이렇게 연속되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digitalWrite는 중간값이 없이 1과 0으로만 이루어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거는 우리가 흔히 보는 시계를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analog 시계 같은 경우는요. 만약에 10시 25분에서 10시 26분으로 가는 순간이 25분에서 갑자기 26분이 되는 게 아니라 이 초침이 돌아가면서 10시 25분 1초, 10시 25분 2초, 또 그 사이에도 1.1초, 1.2초 이런 식으로 연속되게 값이 점점 변화되죠. 근데 digital 시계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10시 38분이면 그 다음에 조금 있다가 갑자기 10시 39분이 됩니다. 이와 같이 딱딱 끊긴다 라는 느낌과 함께 0과 1, 최대와 최소만 가지는 경우를 digitalWrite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최대와 최소 사이에 연속된 값을 표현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아날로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아두이노를 보시면 위쪽에 핀을 꽂을 수 있는 곳이 있고 아래쪽에 핀을 꽂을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위쪽은 digital 입출력, 아래쪽은 analog 입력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아두이노로 digital과 analog 둘 다 가능한데요. 오늘은 먼저 그 digital 입출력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고 digital 출력으로 LED를 깜빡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digital 입출력을 하기 위해서 이 아두이노를 어떻게 사용하느냐 보시면요. 먼저 위쪽에 2번부터 13번 핀은 digital 입출력이 가능합니다. 0번과 1번 핀 같은 경우는 serial 통신용으로 이용하는 핀이기 때문에 일반 digital 입출력을 할 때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럼 제가 아까 아래쪽은 analog 입력이라고 했는데요. 이 부분은 digital 입출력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digital 입출력으로 사용할 때는 이 A0부터 A5라는 번호를 사용하는 것은 아니고요. 위쪽에서 2번부터 13번으로 끝났으니 이 부분은 14번부터 시작하게 되고요. 코딩을 할 때도 만약 A0핀을 digital 입출력으로 사용하겠다 하면 14번으로 digital 입출력을 넣어주시면 이 아래쪽 핀도 digital 입출력 핀으로 동작을 하게 됩니다. 네, 여러분 직접 회로도를 구성해서 아두이노 LED를 깜빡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두이노의 LED를 한 개 연결해서 그 LED를 밝게 켜보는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회로도가 있습니다. 이 회로도대로 실제 아두이노를 구성해 주시면 되는데요. 보시면 여기 이렇게 LED가 있습니다. 제가 앞에서 LED는 긴 다리와 짧은 다리가 있다고 했었죠.
회로도에서 살짝 옆으로 꺾여져 있는 이 오른쪽 다리가 플러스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긴 다리를 오른쪽, 짧은 다리가 왼쪽에 들어오도록 꼽으셨으면 오른쪽에는 아두이노의 13번 핀, digital 입출력 핀에 연결을 해주시고요. 왼쪽에는요, 저항을 하나 연결해 주신 다음에 이것을 GND로 들어가도록 이렇게 회로를 구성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있는 저항은요, 이 회로에 너무나 많은 전류가 흘러서 이 부품이 고장나는 것을 방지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서 저항은 330옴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기타 다른 저항을 사용하셔도 크게 상관은 없으니까 본인이 가지신 저항으로 회로를 구성해 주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 mBlock으로 코딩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mBlock을 켜주시고요. 장치를 연결하겠습니다. 추가 버튼을 누르셔서 장치 라이브러리에서 아두이노 우노를 선택하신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시고요. 회로를 구성하신 아두이노를 컴퓨터에 연결을 해줍니다. 연결을 누르셔서 접속 가능한 모든 기기 표시를 체크해 주시면 USB 케이블을 통해서 연결된 장치의 포트들이 나오고요. 그 중에 아두이노를 연결한 포트를 선택하신 뒤 연결을 누르시면 아두이노와 이 mBlock이 연결이 되게 됩니다. 먼저 이벤트에 들어가셔서 저는 아두이노 우노에 전원이 들어오는 순간부터 회로를 시작하게 할 거기 때문에 아두이노 우노가 켜지면 이라는 블록을 가져왔습니다. 그 다음 핀에 들어가셔서요. digital 출력을 할 수 있는 블록을 가져와서 digital 13번 핀에 우리는 LED를 13번에 연결을 했으니까요. digital 핀 13번에 하이로 설정하겠다 라고 블록을 구성을 합니다. 이렇게 되면 13번에 연결한 LED에 하이가 들어가기 때문에 전구가 켜지게 될 겁니다. 그럼 결과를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여기 있는 업로드 버튼을 누르시면 아두이노의 해당 코드가 업로드 되게 됩니다. 13번 핀을 연결한 LED에 불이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 두 번째 실습도 해볼게요. 두 번째 실습은요. digital 출력을 사용해서 LED를 켜는데요. 이 킨 상태를 3초간 유지했다가 이 LED를 끄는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실습의 회로도는요. 우리가 첫 번째 했던 실습과 동일한 회로를 가지고 실습하겠습니다. 그럼 mBlock 코딩도 한번 볼게요. 아두이노 우노가 켜지면 digital 출력을 사용해서 13번에 연결한 LED에 하이 출력을 줍니다. 이렇게 되면 LED가 켜질 텐데요. 그 켜진 상태를 3초간 유지하기 위해서 3초를 기다리고요.
그 다음에 이 13번 핀에 low를 출력해서 LED를 끄는 실습입니다. 그러면 결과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13번 핀에 LED가 켜졌다가 3초 후에 꺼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 세 번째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실습은요, digital 출력을 이용해서 이 LED를 켜고 킨 걸 3초간 유지했다가 끄고, 끈 거를 3초간 유지했다가 다시 켜고 하는 동작들을 무한으로 반복해보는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실습을 위한 회로도는 앞에서 진행했던 실습과 동일한 회로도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mBlock 코드를 한번 볼게요. 아두이노 우노가 켜지면 계속해서 반복을 하는데요. 이 계속 반복하는 블록은 제어에서 가져오시면 됩니다. 어떤 것을 계속해서 반복하느냐 하면 digital 출력을 이용해서 13번에 연결한 LED의 high를 출력해주고 그걸 3초간 기다렸다가 low를 다시 출력해서 3초간 기다렸다가 하는 이 네 가지 동작을 계속해서 무한으로 반복하는 코드입니다. 그러면 결과를 확인해 볼게요. 13번 핀의 LED가 3초간 켜졌다가 3초간 꺼졌다가 다시 3초간 켜졌다가 다시 3초간 꺼졌다가를 계속해서 반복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본격적으로 아두이노로 회로를 구성하고 또 mBlock으로 코딩을 해서 LED를 깜빡여 봤습니다. 오늘 사용한 회로도와 mBlock 프로젝트는 제가 블로그에 무료로 배포를 하고 다운받으실 수 있는 주소를 아래 상세 페이지에 남겨놓습니다. 들어가셔서 자유롭게 다운받으셔서 실습하시는 데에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analogWrite를 사용해서 LED를 켜보고 꺼보는 실습을 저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